하루야.
안녕하세요.
이스틴이가 너야?
네.
맞지, 맞지.
아, 고라니, 뭐야?
고라니.
いい雨ですな。だがこれ以上強く降られるのは困る。あなた方の断末魔が聞こえなくなってしまいますからな。ちょっとお時間をいただけますか。
헌팅 대사 아니냐?
예?
이거 헌팅 대사 아니야?
헌팅이요?
후회구치 이거. 시간 좀 내주시겠습니까?
아, 네.
아이고야.
어, 도카 왜 이렇게 약해? 너무 약한데, 이거?
쿨타임 10초잖아 대신 그거.
아, 쿨타임 10초예요, 대신에?
데미지 나쁘지 않은데? 사거리도 있고.
와, 잠시만. 큐 갈래. 약한데, 은근. 마, 쿠레오가 저렇게까지 한다는 건 조금 심각한데.
근데 쿠레오가 세긴 세네.
아, 뒤로 가서 쌈 싸먹으려고 했는데, 그게 안 되네.
개세네 진짜.
아,
아, 히나미가 확실히 세다.
어, 죽었다, 드디어. 어, 안 돼, 오지 마! 으, 우, 우, 일로 와. 일로 와, 마도. 없어? 없네. 아, 저, 뭐, 새끼 저거.
와, 잠시만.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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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빡딜, 빡딜.
형, 형, 형.
아, 걸렸어.
아, 나킨 형이네? 심지어?
<laughs> 걸렸어.
개너무하네요. 이남이야, 티자. <laughs>
쟤 뭐하는.
아, 평타로밖에 못 때리네, 이제. 잠시만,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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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예, what the fucking.
아, 이거 스킬 쓸 때 너무 느려져.
여기서 이렇게 또 페이크를 치고. 아, 너무 좋고, 시민? 아, 근데 또 올 것 같은데, 뭔가.
아, 토카 역시 피 차는 속도는 빠르네. 킬을 잘해갖고.
아, 스부, 스부, 스부. Go go go. 오케이.
와, 미쳤네.
아싸.